자, 션타임의 시장포커스 NOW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십칠 년 오월 십육 일 현재 시간은 오전 열 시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시장포커스 NOW 통해서 전날에 있었던 움직임에 대한 분석과 그리고 오늘 있을 움직임에 대한 예측 잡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먼저 오일부터 잡아보도록 하죠. 자, 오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사십칠, 사십삼 점 칠오를 기준으로 다시 반등하면서 오십사 달러까지 상승 예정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어, 왜? 지금 오십사 달러와 사십오 점 칠오 달러의, 오십 달러의 박스권이기 때문이에요. 결국에 저번 OPEC회의가 있기 이전에 이 장대 양봉 보이시죠? 이게 바로 저 작년 OPEC회의가 있었던 움직임입니다. 이 OPEC회의가 있기 이전에의 움직임 박스권이 유지가 될 것이다라는 점이죠. 자, 그래서 저번, 어, 저번 주, 저번 주는 아니죠. 저저번 주에 사십사 점 오공 매수 대기했는데, 뭐 또 워낙 강한 매도 물량으로 인해서 한자의 휩소 움직임에 의해서 내리 눌리면서 다시 올라왔습니다. 뭐 좀 아쉽긴 한데, 만약에 이게 잘리지 않았다 한다면은, 네? 만약에 아쉽게 잘리지 않았다 한다면은 지금 한 뭐 오백 틱 가까이 수익 중이겠네요. 하지만 뭐 상관없습니다. 자, 지금 저희 현재, 어, 중심 추세선 돌파한 이후에 사십칠 점 삼사 매수 진입해서 지금 이백 틱가량 수익 중이고요. 자, 제, 지금 이미 상단 추세선 돌파했기 때문에 재차 재진입 가능합니다. 어디서? 상단 추세선 부근 대마디에서, 상단 추세선 부근 대마디에서 진입 가능하고요. 어디까지 상승 돌파 나온다? 오십사 달러까지. 오십사 달러까지 상승 돌파 나올 테니까 놓치지 말고 잡기, 잡으시길 바랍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오월 이십삼 일 날 있을 비엔나에서 열리는 백칠십이 번째 오펙 감산 회의를 통해서 오일이 한 차례 방향성 결정짓게 됩니다. 그가 한 차례 다 상승해서 육십 달러까지 상승할지 혹은 하락해서 사십 달러까지 내려올, 사십 달러 하반, 하단, 아, 하단까지 내려올지 그게 결정짓게 되기 때문에 그 전까지 OPEC회의가 있기 전까지는 박스권의 움직임 그대로 오십사 달러까지 상승하는 움직임 보일 테니까요. 확실하게, 확실하게 매수 대응 유-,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자, 어, 오일은 내려왔을 때 상단 추세선 부근 매, 매수, 아, 대마디에서 매수 진입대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 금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상, 하단 추세선에서 저항받아서 눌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던 그대로입니다. 지금 상단, 이 하단 추세선 돌파한다면은 다시, 다시 매수 추세로 전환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고, 만약 이 여기서 저항받아 눌린다면 천이백 라인선까지 다시 재차 눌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하단 추세선에서의 눌림, 혹시 저항 눌림의 그 방향성에 따라서 돌파하는지 돌파하지 못하는지의 여부에 따라서 추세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은요 그대로 추세 신호 대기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유로. 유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시 우리 진입가까지 주지 않고 한 달 다시 뭐 날아가는 모습인데요. 자, 유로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주봉 차트상 이미도 이 상, 이 상단 추세선 돌파했어요. 올라갈 일만 남았다는 거죠. 어디까지? 일 점 공일사 라인선까지. 앞으로도 팔백 틱가량 위로 열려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려왔을 때, 내려왔을 때 아직까지는 하단, 아, 박스권 하단 마디에서 진입 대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추가적으로 전 고점 돌파한다면, 전 고점 돌파한다면은 그때는 하, 상단 대마디에서, 네, 박스권 상단 마디에서 진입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로서는 내려왔을 때, 내려왔을 때 하단 박스권 마디에서 진입 대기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에센피. 에센피 같은 경우에는 전날 그 주요 기업들의 실적 발표에 더불어서 에너지가, 아, 유가가 상승함에 따라서 에너지 주가의 상승세 속에서 에스앤피가 상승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하지만 뭐 전고점 돌파하지 못했죠, 결국에는. 자, 어, 에너지 분야 전체 미국 주식 중에 이십 퍼센트 이상 부분이, 상당 부분이 에너지 주가이기 때문에 유가의 상승에, 상승으로 인해서 상당히 영향을 받고 있는 모습이죠. 거기에 더불어서 주요, 어, 기업들의 실적 쿨, 아, 실적 발표, 그리고, 어, 미국의 그 중앙연합 연방은행의 기준금리 동결 등 많은 이런, 어, 상승세 속에서 지금 에스앤피가 추가적인 상승을 보인 모습입니다. 자, 하지만, 어, 말씀드렸던 대로 에센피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음, 그 추세선 이탈해야 추세선 이탈 신호 받아서 그때부터 대응한다라고 말씀드렸었어요. 그래서 추세선 이탈 신호 대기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장포커스 나우는 여기까지.